글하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드디어 오늘 대망의 어센트 스킬이 공개되는 날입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수준의 능력치를 발휘할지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 자, 일단은 어센트 스킬을 주냐 안 주냐가 중요한데 확인. 안 주는구나. 자, 솔 에르다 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조각은 백 개가 필요합니다. 뚫는데 한번 볼까요? 이제 써보긴 해보자. 그냥 써볼게.
지운 적 없어.
예? 이게 뭐지? 자, 스킬, 스킬 쿨 타임 초기화 시켰어요.
상실은 끝났다. 이제 파멸.
아!
심장을 새겨주지. 그 안에서 조각.
아, 이렇게 세 번 쓰는 거네.
끝나지 않았어.
아, 얘가 두 번 쓰는 스킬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발현하고 처형이 있잖아. 근데 그래서 두 번 눌러야 이게 되네. 카인은 여섯 번 누르네, 이게. 야, 그럼 카인 무적기가 여섯 번이야? 야, 이러면 감스트님 개떡상인데? 잠깐만. 한 번만 써볼게. 무적.
상실은 끝났다.
자, 무적 됐고. 자, 무적.
파멸.
이야! 무적!
심장을 새겨주지.
이야! 무적!
그 안에서 조각. 지운 적 없어.
무적! 무적! <laughs> 이야, 이거 대박인데? 잠깐만, 이게 그냥 기본 사냥맵에서 한번 보자. 아, 사냥터, 아, 쿨 타임이 있구나. 맞네. 여기 써있어요. 그 외 필드에서 사용 시 재사용 대기 시간 이백사십 초. 사 분, 사 분. 이건 마스터 한번 해볼까요? 마스터 한번 얼마 세지는지? 지금 전투력은 육천육백구십이만이요.
코쿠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자, 가볼게. 이번에 확인해볼게. 또 일 렙 때 거의 이십육 퍼센트 정도 깠죠? 자, 십 렙이에요. 십 렙. 자, 한번.
심장을 새겨주지. 그 안에서 조각.
오, 세진 게 확 느껴지는데?
이제 파멸.
야, 뭐야?
지운 적 없어. 끝나지 않았어.
자, 삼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 아니, 이거 야, 이게 십 렙인데 딜 차이가 이렇게 심한다고? 더스크 눈 뚫린다고요? 어센 스킬로 눈이 뚫린다고?
상실은 끝났다. 이제 파멸.
어, 그러네?
없어. 끝나지 않았어.
데미지가
심장.
버그 아니야? 버그 이거냐? 아, 스킬 창을 봐야 돼? 방금처럼 더스크가 피해를 안 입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피해를 이, 입힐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괜찮은 스킬인데요? 아니, 어센트가 무적이면서도 데미지를 졸라 세게 넣는 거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자, 일단 무릉 가서 이십 렙 찍어볼게. 이십 렙. 반감 그냥 없이 할게요. 고!
심장을 새겨주지. 그 안에서 조각.
와!
끝나지 않았어.
와!
야, 첫 타가 겁나 세네.
하늘
자, 끝. 와, 딜 차이 돌았는데? 만렙 찍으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갑니다. 일 타!
새겨주지.
일 조 넘었고요. 이 타? 삼 타!
끝나지 않았어.
마지막!
이제
까지야! 십오조 육천이백. 어, 어. 뭐 터졌어, 마지막까지. 십칠조 칠천육백오십사억입니다. 어, 그럼 딱 맞는 것 같은데요? 오조씩 늘어났어, 정확히. 일단 가성비로 따지면은 초초초 가성비는 일 렙만 뚫기, 무적기 활용, 적당한 데미지. 십 렙까지가 이제 보스에도 데미지를 좀 넣어, 넣어줄 수 있는, 이십, 삼십 렙은 이제 조각값이 좀 있으니까 하실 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근데 내가 지금 방금 전에 생각한 게 뭐냐면요, 이거를 오리진하고 터트리면 어떻게 될까?
제
잠깐, 오리진하고 터트려볼게.
지운 적 없어.
이거를 여기 터트리면 그,
끝나지 않았어. 심장을 새겨주지. 그 안에서 조금 상식 이제.
아, 역시 주무, 역시 메이플 운영진 분들이 천재구나. 그래서 종언의 축복이라는 걸 만들었네. 그 죽음의 축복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카인 스킬에. 아예 스킬을 다르게 만들어놨네. 일단은 다 떠나서 일 렙은 무조건 뚫어야 될 것 같아. 무적기가 생긴다는 거는 이건 못 참아. 그리고 이 정도 딜이잖아요? 진짜 막 시간이 막 지금 십몇 초밖에 안 남았어. 어, 이거 어떡하지? 그때 안 돌았네? 씨발 어센트! 박으면 뒤지는 거야, 그냥 바로 그냥. 이건 내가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 거야. 좀 아끼다가 막타를 그렇게 쓸 수도 있다. 자, 카인은 봤으니까요. 렌 가자. 딴 거 지금 중요하지 않아. 렌 봐야 돼. 렌은 어떤 느낌일지? 어센트 스킬이 이름이 뭐야? 뭐야? 얜 진짜 아홉 번이야? <laughs> 하나, 둘, 셋! 다 무적이야! 잠깐만요. 이거 무슨 일이야? 잠깐만요. 자, 일단 아홉 번인지 확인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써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설치기가 설치가 되네. 보이시죠? 그 다음 두 번째, 그 세 번째. 렌, 뭐야, 왜 이렇게 이쁘지? 아, 이거 지금 남렌이긴 하셔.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남렌이든 여렌이든 일단 우리는 지금 일단 전분을 보자, 여러분. <laughs> 잠깐만. 자, 여기서 눌러볼게요. 자, 요게 정확한 겁니다. 육조 삼천백팔십육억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풀강 해볼게. 얘는 그냥 풀강 바로 갈게. 고. 일, 이, 삼.
자, 사십사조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보이십니까? 강제 개안 돼버렸어. 그럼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제 어센트의 순기능. 아, 이거야. 보여줄게. 자, 바로 다 써. 무적 상태잖아. 써. 쓰고, 자, 강제 개안 시켜. 시켰지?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바로 극딜. 이거 요렇게. 자, 정말 순기능. 바로 극딜 쓰는 거야. 이런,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어센트 나 이거 너무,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 보시면 나 극딜을 쓴다. 자, 먼저 극딜을 써. 그러다가 때려. 이제 리레안 다 때려. 다 때리다가 아, 빨리 넘어가고 싶어. 왜 이렇게 안, 못 넘어간 거야? 그래? 넘겨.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겨줘. 느낌 보이죠? 극딜 쓰고 빨리 넘어가기 위함. 이런 느낌도 좋죠. 그리고 자, 어, 아씨, 어? 조졌다. 잠깐만요. 딜 안 되면 리셋은 되겠지. 하지만 우린 뭐가 있다? 여기서 어센트! 이거죠! <laughs> 야, 하나 정도 남기는 거 대박이네. 야, 야, 삼십 렙이긴 합니다. 사실 지금 풀강이긴 하지만 근데 요 정도로도 쓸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순 기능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순 기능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이제 페파는 Relic Penetration입니다. 요거를 일 렙만 찍을게요. 뚫는 데 썼고, 자, 렐, 아, 얘는 이제 딱 세 번밖에 못 쓰는구나. 진짜 단조롭다. 보통 이게 정상인 거죠? 웬만한 직업군분들 이렇게 쓰시죠? 지금. 음. 자, 일 렙으로 하면 일 렙으로. 고. 어, 이게 일 렙이구나. 전투력 구천사백팔십이만입니다, 여러분. 야, 이거 빨간 약 들어갔는데요? 빨간 약인데, 이거? 다시 한번. 자, 이게 일 렙은 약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 세 개를 다 써봐야겠다, 그냥. 세 번 다 써볼게. 아니, 일 렙 치고 약한 것 같진 않은데? 그치? 저는 생각해요. 그냥 일 렙 때는요, 이걸 기능을 잘 써야 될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진짜 때리다가 어, 갑자기 위험해. 위험할 때 그냥 이때 데미지 넣으면서 무적도 된다는 게 이게 좀 큰 것 같아. 안 그래요? 상황마다 유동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어, 또 못 피할 것 같아. 또 지금 써줘야 돼. 이러면서 딜도 넣고. 근데 딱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카인이 여섯 번이잖아, 무적기가. 그리고 렌이 아홉 번이잖아. 그러다가 페파 쓰니까 역체감 존나 들어요. 이거. 갑자기 역체감 들어요. 자, 야, 야, 근데 페파분들 소리는 좋아요. 소리 들어봐, 페파분들. 소리 좀 들려드릴게, 내가. 소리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그쵸? 소리 인정, 소리 인정. 아, 그래, 페파 안 할 거잖아. 아, 그래, 멋있다고. 소리는 좋다고. 자, 이 정보들은 좀 참고사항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칠월 십칠일 나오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죠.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